자, 크래프톤 게임 관련주들, 어, 이제 여름철을, 어, 어, 시즌에서 게임이 많이 나, 내려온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게임주들이 에, 지금 분위기가, 아, 좋아지려고 하는 애들이 많이 있으니까 게임주도 관심 가져야 되고, 또 여름도 방학 테마잖아요. 그죠? 자, 대성창투 앞에서 말씀드릴게요. 크래프톤, 어, 지금부터는, 어, 손절가 이 자리만 안 깨진다면 그냥 계속 들고 가세요. 꾸준히 그냥. 어, 단기적 보지 마시고요. 어, 여, 가게 되면 여기까지 한번, 음, 이 자리까지, 어, 사만 원대 오면은 그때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어, 사십만 원, 사만 원이 아니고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까지 그냥 중기로 들고 한번 가보자고요. 어, 일 차적으로는 여기구나. 예, 여기가 저항이 한번 있네요. 저항 일 차적으로 여기, 여기서 한번 체크하고요. 어, 이십, 한 육만 원대에서 한번 체크하고요. 어, 중장기로는 저기까지도 한번, 음, 음, 사, 사십만 원까지 한번 노려볼 수도 있어요. 어, 실적에 따라서, 어, 이제 거기까지 가는지 안, 안 가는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일단 단기적인 것부터 체, 어, 체크하자고요. 어, 이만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 어, 이만 육, 아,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 사이 한번 체크 한번 해요. 어, 일단은 손절가는, 음, 이십일만, 음, 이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잡고요. 그 자리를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어, 저 자리는 안 잡고 가도 충분히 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하고 싸우시고요. 크래프톤. 어. 자, 아주IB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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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는, 음, 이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십일선. 이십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아, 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자, 카카오게임즈, 어, 어, 사만 육천백 원 손절가로 이 자리를 잡으시고요. 어, 목표가는, 어, 지금 볼린저 밴드를 뚫었네요. 뚫으면 한 요 정도까지, 어, 일단 오만 오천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죠. 오만 오천 원이요. 어, 이노테라피, 이노테라피, 예, 이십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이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노테라피 이십일선. 자, 넥슨게임즈, 어, 지금, 어, 지속적으로 야금야금 올라가는데 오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자, 넵튠, 어, 어, 얘는, 어, 십일선을 갖고 싸우자고. 십일, 십일선이요. 어. 자, 그렇게 해갖고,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